안녕하세요. 강집사의 알게될거야 히브리서 편 오늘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5절로부터 18절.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10장 15절로부터 18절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리스도의 구원의 온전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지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번 시간에 15절로부터 18절도 단 한 번의 그 제사가 온전한 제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 이하를 한번 보면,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4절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그 히브리서 10장 16절에 이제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지금 이게 예레미야 31장 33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해 제사 드릴 게 없다. 그래서 기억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예레미야 31장 34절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레미야 31장 33절 이하를 인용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히브리서 8장에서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8장에서도 새 언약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8장 8절로부터 12절에 이르기까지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를 쭉 인용을 하였는데, 지금 여기 히브리서 10장 15절로부터 18절도 같은 구조를 인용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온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특이한 것은 이 15절에서 이러한 예레미야를 인용을 하면서 이것은 성령이 증언하신 것이다 라고 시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라고 하면서 이 예레미야를 인용하고 있는데, 이 구절을 기록한 히브리서 저자의 의도는 이 예레미야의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성령에게 약속함으로 인해서 성령에 의해서 기록된 성경 기록이 합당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즉, 이런 예레미야의 말씀은 성령께서 증언하신 것이다 라고 함으로써 이 예레미야의 말씀들의 정당성이 부여되고 이것이 합당한 것이다 라는 그 강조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신 것이 이러한 내용이다 라는 설명을 통해서 이 성경의 약속이 성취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로서 성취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약속이 성취됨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의 행동을 하기를 원하는 목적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다시 보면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예레미야에서의 이 새 언약이 지칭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후라고 했을 때 그날은 새 언약을 두신 날 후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래서 새 언약을 두신 날 후에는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이제까지 많이 설명을 해왔지만 그 예전의 방식은 새 언약이 아니라 구 언약의 방식은 하나님의 법이 마음 속에 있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했던 것이고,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양심, 즉 내면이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새 언약을 통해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법을 심어놓는다, 마음에 둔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하게 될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떠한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과 그 제사를 통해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자비에 의해서 새 언약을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법이 그들의 마음에 있게 됨으로써 죄가 사하여지는 그러한 원리를 구약에서 볼 수 있고, 그 구약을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신약에서 칭의라는 개념을 많이 들어보는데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것, 즉 의롭다 여기시는 것을 칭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을 의롭게 해서 너는 의롭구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의롭지 않은 사람에게 의롭다고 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의 구원의 원리가 우리가 어떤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구원받을 행위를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인데, 그러한 것을 우리가 칭의, 의롭다고 하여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인데, 지금 여기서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시는 것도 결국 하나님께서 죄를 그냥 사하여 주신 거다. 그래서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여 주신다라는 것은 이 칭의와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의롭지 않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것, 칭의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해서 제사 드릴 것이 없다. 구약에서는 매번 절기마다의 어떤 속죄제, 매일 드리는 상번제를 드릴 필요가 있었는데 이 새 언약의 시스템 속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히브리서에서 쭉 살펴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의 온전성을 지칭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의 죄가 온전히 사하여졌다 라는 것이 이 예레미야 31장 33절 이하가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성령께서 증언하신 것이고, 그럼으로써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볼 19절 이하부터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논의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의 온전성으로 그 온전성의 그 은혜를 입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